여기는 순천 주성교회 안에 있는 성지 사진, 성화 사진 전시관입니다. 일 층, 이 층은 예수님의 공생애관, 또 삼 층, 사 층은 출애굽기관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언제든지, 어, 교회 방문해서 무료로 볼 수 있는 전시관입니다. 어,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아, 지금 이 올라가는 계단에 사진들은 다 예수님 고난받으신 그 모습들이 다 전시되어 있습니다. 여기 하나 특별한 십자가 하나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 이 십자가를 제작하신 분은 섬에서 목회하신 목사님이신데 어떤 의미로 제작을 했는가? 아, 오늘 여기 십자가에 가까이 카메라를 아, 초점을 좀 맞춰서 클로즈업 하면은 이렇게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러죠? 보세요. 예. 어, 온통 나무마다 구멍이 다 이렇게 뚫려 있는데, 아, 이 목사님이 십자가를 만들 때 이 나무를 보면서 아, 우리의 죄인된 모습이 아닌가, 이렇게 나무에 구멍이 많이 난 것처럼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아, 구멍이 난 그런 아, 죄인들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십자가를 만드셨다 그래요. 오늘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제작한 나무 십자가. 아, 오늘 우리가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것, 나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것 묵상하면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을 깊이 생각하는 고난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